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사기입니다. 계시록 말씀을 좀 잠시 중단했어요. 사사기 16장 28절에서 31절까지입니다. 구약성경 사사기 16장 28절에서 31절까지. 우리 다 같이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삼손이 집을 버틴 두 기둥 가운데 하나는 왼손으로 하나는 오른손으로 껴 의지하고 삼손이 이르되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하고 힘을 다하여 몸을 굽히매 그 집이 곧 무너져 그 안에 있는 모든 방백들과 온 백성에게 덮이니 삼손이 죽을 때에 죽인 자가 살았을 때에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았더라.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다 내려가서 그의 시체를 가지고 올라가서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그의 아버지 마노아의 장지에 장사하니라. 삼손이 이스라엘 사사로 20년 동안 지냈더라. 아멘. 오늘 특별히 사사기 말씀을 통해서 비틀거리면서도 삼손이 한 일, 이런 주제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본문의 내용, 삼손의 이야기입니다. 특별히 이번 주 월요일, 화요일 또 오늘까지 또 삶을 지내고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주신 감동이 있어서 말씀을 함께 나누게 되었어요. 삼손은 오늘 본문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31절에 보니까 마노아의 아들이다. 이스라엘의 12번째 사사입니다. 어쨌든 당시의 사사, 특별히 나실인으로 세움받은 이 사사들은 그 시대의 아픔을 해결하기 위해 세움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삼손의 일생은 그렇게 우리가 다 주목하는 것만큼 빛나는 인생은 아니었어요. 오히려 마지막에 그의 인생을 보면 찢기고 무너지고 그런 모습들이 더 많습니다. 사실은 사사로서의 모습, 마지막에 보여준 이 모습을 제외하고는 사실은 사사로서의 모습이 실망스러울 정도로 어쨌든 그런 모습의 삶을 살았던 사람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히브리서 11장 우리가 믿음의 선진들을 공부할 때 나오겠지만 그 믿음의 전당에서 소개할 만큼 삼손의 믿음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할 만한 삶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32절에 보니까 내가 무슨 말을 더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및 사무엘과 선지자들의 일을 말하려면 내게 시간이 부족하리로다.
어쨌든 하나님 보시기에 그의 믿음이, 그의 삶이 아름다웠다는 거예요. 기뻐할 만한 삶을 살았다는 겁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가? 오늘 말씀을 보니까 비틀거리는 상황에서도, 그가 어떤 죽음의 위기 앞에서도 끝까지 하나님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단 한 번도 이방신을 섬긴 적이 없고 오직 그의 인생에 하나님뿐이었다는 거예요. 사실 오늘 마지막 결정적인 사사로 삼손의 이야기 마지막 부분에 하이라이트를 보여주는데 아주 결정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성도들이 비틀거리고 넘어지고 아파하고 그런 상황 속에 있습니다. 대통령이 탄핵되고 나라가 매우 혼란스럽고 여기저기서 사람들이 눈치 보다가 이제는 다 자기가 대통령이 되겠다고 나오고, 교회도 이쪽으로 속해야 되냐 저쪽으로 속해야 되냐 흔들리고 있고, 어쨌든 여러분, 성도는, 교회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시대에 나실인으로서 부름을 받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비틀거리는 상황 속에서도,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해야 될 일이 있는 거예요. 꼭 간직해야 할 일이 있는 겁니다. 흔들리지 않아야 할 어떤 가장 중요한 믿음의 본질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오늘 삼손의 모습을 통해서 비틀거리는 상황 속에서, 어지러운 세상 속에서, 혼돈의 정국 속에서 성도로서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가, 무엇을 우리가 끝까지 지켜야 하는가. 오늘 이 밤에 두 가지 원리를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너무나 익숙한 이야기입니다. 여호와께 부르짖는 거예요. 여호와께 부르짖는 거. 28절 말씀입니다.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삼손은 우리가 잘 아는 바대로 들릴라의 품에서 고뇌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대하는 것은, 삼손에게 기대했던 것은 여자 보기를 돌같이 해야 되는데, 예쁜 여자 보기를 돌같이 해야 되는데 전혀 그렇지 못했던 거예요. 사사기 16장 16절 말씀, 그 앞절의 말씀 보니까 날마다 그 말로 그를 재촉하여 졸음에 삼손의 마음이 번뇌하여 죽을 지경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것과 하나님의 것이 아닌 것을 분명하게 선을 긋고 아닌 것을 아니라고 했어야 하는데 이 들릴라의 품 안에서 삼손은 번뇌했던 거예요. 결국 삼손은 진심을 드러냅니다. 16장 19절에 보면 머리털 7가닥을 밀고 본즉 힘이 없어졌더라 그랬어요. 더 안타까운 것은 20절, 16장 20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 깨닫지 못하였더라.
사실 이어지는 21절은 더 비참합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붙잡아 그의 눈을 빼고 끌고 가사에 내려가 놋줄로 매고 그에게 옥에서 맷돌을 돌리게 하였더라. 여러분, 이쯤 되면 어떤 영화에서나 볼 법한 그런 장면이거든요. 마지막 끝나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삼손의 이야기가 거기서 끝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상황 속에서 뭘 했느냐? 두 눈이 뽑히고 재주를 부려야 하는 상황 속에서 삼손이 했던 것은 끝까지 하나님께 부르짖었다는 거예요. 끝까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 예배했다는 거예요. 끝까지 자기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그 영적인 본분을 잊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그런 부르짖는 곳에서 역사가 일어났고 새로운 인생의 스토리가 펼쳐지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 흠이 없고 거룩하게 살아야만 하나님이 기도를 들으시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렇게 세상이 어지럽고 교회가 힘들고 삶이 힘들고 고달프고 배고프고 굶주리고 영적으로 피폐해져 버리는 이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끝까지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끝까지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잘났든지 못났든지 상관없어요. 비틀거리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시기 때문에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아픔이 있고 세상이 정말 어지러운 혼동 속에 빠져 있고 나라의 국가 신용도가 바닥을 치고 있고 정말로 악한 세력들이 판을 치고 있는 이 시대 속에서도, 이 비틀거리는 이 세상 속에서도 성도의 본분이 무엇이냐, 교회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이냐, 끝까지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이 부르짖음의 소리가 끝나면 안 되는 거예요. 중단되면 안 되는 겁니다. 아무리 우리가 좋은 예배당으로 이전을 하고 별것을 다 해도, 아름답게 무엇을 가꾸어 놓고 막 음향을 아름답게 사운드를 아름답게 해도 그곳에서 부르짖음의 소리가 끝나는 그날이 우리의 삶이 다하는 날인 거예요. 우리의 영적인 삶이 끝나는 날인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요나는 순종하지 않고 불순종해서 물고기 뱃속으로 들어가는 신세가 됐죠. 그런데도 그곳에서 요나가 부르짖을 때 하나님은 들으셨습니다. 요나서 2장 2절이에요. 내가 스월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주 기가 막힐 웅덩이에서조차 아주 그의 인생이 바닥에 바닥을 기고 있는 상황 속에서도 자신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다고. 다윗이 기록한 시편의 내용을 두세 장만 묵상을 해봐도 다윗이 부르짖은 그 하나님의 응답의 내용이 얼마나 기적이었고 하나님의 신실함이었는지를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조난을 당하고 집에 불이 나고 요즘 산불 때문에 난리인데, 온 나라가 난리인데 조난을 당하고 산불이 나고 아픔이 막 삶에 아주 긴박한 일이 생겨도 우리가 119에 전화만 할 수 있고 112에 전화만 할 수만 있으면 살 수 있는 끈이 있는 거예요. 세상이 어지럽다고, 교회가 힘들다고, 어지럽다고, 가정의 형편이 좋지 않다고, 그런 비틀거리는 상황 속에서도 성도의 기도가 중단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끝까지. 그래서 우리 교회는 1년 365일 이곳에서 기도의 불을 지필 수는 없다 할지라도 여러분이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누구에게 어떤 곳에 속해 있다 할지라도 항상 이 부르짖음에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일에 하나님과의 영적 통신이 끊겨지질 않게 되기를, 중단되지 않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삼손이 마지막 순간에서도 기둥을 붙잡고 했던 일은 부르짖는 거였어요. 다 끝나버린 상황 아닙니까? 오늘 말씀해 보니까 31절에 그가 살았을 때, 30절이죠. 살았을 때 죽였던 블레셋 사람들보다 그 순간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할 때 일어났던 역사, 그때 죽은 사람들이 더 많게 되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말이 있죠. 기도하는 한 사람이 기도하지 않는 한 민족보다 뭐하다? 강하다. 강하다. 우리 교회 작지만 누구도 주목하지 않는 곳에 있는 교회지만 어디 하나 내세울 것 없는 누구도 주목하지 않는 교회이긴 하지만 이곳에서 시작된 기도의 불꽃이 우리의 가정을 불태우고 우리의 삶을 불태우고 이 땅의 흑암을 떠나보내고 우리의 삶을 지키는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그런 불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흔들리고 비틀거리는 상황 속에서도 삼손이 했던 일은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구했다는 거예요. 30절입니다. 삼손이 이르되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하고 힘을 다하여 몸을 굽히매 그 집이 곧 무너져 그 안에 있는 모든 방백들과 온 백성에게 덮이니 삼손이 죽을 때에 죽인 자가 살았을 때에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았다.
왜 삼손이 위대하다고 했는가? 왜 그가 믿음의 사람이 되어서 히브리서에 와가지고 히브리서 기자가 그 믿음의 삶을 기록하고 있는가? 끝까지, 죽음의 순간까지, 최후의 순간까지 블레셋에게 굴복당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비록 머리가 잘리고 재주 부리는 위치에 있기는 했지만 자신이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했다는 거예요. 끝까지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구했다는 것은 마귀에게 굴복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영적으로 마귀에게, 어둠의 권세 앞에 그들과 적당히 타협하고 살지 않았다는 거예요. 어떻게 목숨이라도 대충 부지해 보려고 적당히 타협하고 적당히 그들의 입맛에 맞춰서 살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 이 땅의 많은 성도들이 적당히 사는 의식이 너무나 많다 보니까, 아, 이쯤 하면 괜찮겠지, 아, 요 정도쯤이야, 이 정도쯤이야, 이런 의식 때문에 예배를 예배로 여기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부르심의 자리를 귀하게 여기지 않는 거예요. 세상과 적당히 타협하고, 아예 뭐 이 정도 했으면 되지. 어떤 교회 성도들은 그런 이야기를 한대요. 목사님에게 찾아와서 예배를 강요하지 말라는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예배를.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 주일날 예배 나와서 주일 성수 하는데 그 이상 강요하는 것은 이건 너무 오바다라는 거예요. 목사님에게 찾아와서 직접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래요. 어떤 교회 성도들이. 그 목사님이 그 이야기를 저에게 하면서 너무나 어이없고 기가 막혀 하는 거예요. 왜 성경은 모이게 힘써라, 왜 그렇게도 기도하는 모습을, 예수 그리스도의 기도의 모습을 소개하고 모이라고 했고, 마지막 시대가 되면 될수록 모이라고 했고, 예배가 생명이라고 했고, 할 수만 있으면 회당에 모이라고 했고, 왜 그렇게도 성경은 예배를 강조하고 있는가? 그렇게 설교를 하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도 주일날 한번 나와주는 것만으로도 당신은 고마워하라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마귀에게 굴복당한 사람들의 모습 아닙니까? 적당히 세상과 타협해서 사는 사람들의 모습 아닌가요? 오히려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마지막 삼손은 하나님 앞에 구합니다. 내가 지금 이렇게 머리 다 잘리고 기둥 붙들고 그들 앞에서 미친 척하고 춤을 추고 있어도 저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결탄코 저는 저들과 타협하지 않습니다. 차라리 저들과 함께 죽겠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시대의 성도들에게 필요한 영적인 각오와 태도가 바로 이것이 아닌가 저는 생각해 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배를 타협해요. 기도하는 것을 타협해 버립니다. 아, 이 정도 기도하면 됐지. 아니, 하나님이 정해놓고 기도하라고 한 것이 아니라 30분을 기도하든 1시간을 기도하든 5분을 부르짖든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리에 있는 거지, 나 이 정도 했으니까 할 만큼 다 했다고? 내 기준인 거예요. 내 판단이고 내 기준일 뿐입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주일날 한번 교회 나와서 예배한 것으로 자기 할 일 다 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전부 다 마귀에게 굴복당하고 있는 거예요. 전부 다 세상의 달콤한 유혹 앞에 다 무너지고 있는 겁니다. 하루 종일 교회 있으란 이야기가 아니에요. 하루 종일 예배만 드리란 얘기가 아니에요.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지금 나의 위치가 무엇인지, 우리가 안식일에 대해서 공부를 하잖아요. 공부하는 이유가 뭐예요? 그날이 어떤 날인지를 깨닫기만 하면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다니엘과 세 친구들을 보세요. 느부갓네살 왕 앞에서도 그 불구덩이 앞에서도 타협하지 않았어요. 아마 그 순간에 시키는 대로 다 했으면 편한 길을 갔을지 몰라요. 그러나 그 중요한 순간에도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자기가 어떤 사람인지를 놓치지 않았어요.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요나도 물속에 빠지기는 했지만 당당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 속에서도 기도가 바로 터져 나올 수 있었던 이유는 내가 하나님의 사람임을 기억했기 때문입니다. 요나서 1장 9절이에요. 그가 대답하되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라. 물에 빠졌어요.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어요. 근데 그 속에서 지금 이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내 눈을 빼고 머리카락을 자르고 옷을 갈기갈기 찢어버린 사람들 앞에서 굴복을 아니할 수 있겠는가? 유대인들의 교육, 우리가 교회 교육을, 기독교 교육을 이야기할 때 유대인 교육은 핵심이거든요. 핵심. 근데 그들이 하는 유대인들의 교육 내용 중에서 고난의 현장이라고 하는 교육이 있대요. 그래서 지금도 유대인들이 그 학살당한 그 현장, 그 전시관에 자녀들을 데리고 방문하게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 당시 유대인들을 학살할 당시에 유대인들을 죽여서 비누를 만드는 그런 현장을 견학시킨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것을 보고 그들이 결단하는 이유가 그거래요. 내가 유대인, 앞으로도 여전히 변함없이 유대인으로 살 것을 다짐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자부심은 전 세계적입니다. 그 어느 나라도 뛰어넘지 못합니다. 수천 년이 지나도 그들을 유대인이라고 하는 딱 그 자부심 하나만큼은 누구도 뛰어넘지 못해요. 그래서 그 작은 나라이지만 아무리 전쟁이라고 별것을 다 해도 그 주변에 강력한 중동 국가들이 둘러싸고 있어도 건들지 못하는 거예요. 건들지 못하는 겁니다.
물론 정치적으로 미국이란 나라가 백그라운드에 있긴 하지만 하나님의 역사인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의 뿌리가 있기 때문에 그 어떤 나라도 건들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어야 할 인식은 악한, 누가 봐도 이것은 하나님 나라의 질서가 아닌 거야. 누가 봐도 이것은 말씀의 원리와 맞지 않아. 누가 봐도 이것을 하나님의 말씀에 부합하지 않는 것이라고 이야기해요. 이게 인터넷에 올라가는 영상이긴 하지만 그래도 제 설교를 누가 들을 사람이 없으니까. WCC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죠. WCC 종교다원주의. 그들이 표방하는 것은 겉으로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주권을 내세우지만 그 속에 담겨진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여러 종교와 통합하자, 여러 종교와 대화하자, 그들을 끌어안자, 이런 주의가 담겨져 있어요. 최근에 한국교회에 WEA라는 세계 복음 협의회라는 것이 있어요. 이름만 대면 알만한 우리 한국교회 아주 유명한 목사님께서 한국 모임의 임원이시고, 또 여의도 쪽에 가면 큰 교회가 있죠. 그 교회를 담임하시는 목사님도 그곳에 속해 있고, WEA라는 단체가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올해 가을에 총회가 열려요. 근데 우리 교단에 속해 있는 목사님이고 한국교회 알만한 목사님들이 그 단체의 임원을 맡고 그 행사를 추진하고 있어요. 근데 갈렸어요, 목사님들이. WEA도 WCC와 별반 다를 게 없다. 저에게도 어느 단체에서 신문이 와서, 복음 관련된 신문이 와서 이제 며칠 전에 안에서 보고 있는데 그 내용이 담겨져 있어요. WEA. 그래서 이것이 뭔가 하고 유심히 찾아보고 자료를 검토해 본 결과 제 나름대로 세워진 판단은 겉은 하나님의 유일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십자가, 성경의 무오성, 하나님 나라의 이런 것들을 주장하고 강조하는데 그 속에 뭐가 담겨져 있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래도 다른 종교, 천주교나 캐톨릭, 다른 종교 지도자들과 대화의 문은 열어놓자, 이런 식의 주장을 하는 거예요. 에큐메니칼, WCC나 보니까 별반 다른 게 없어.
표면적으로 WCC도 그러잖아요. 표면적으로는 복음을 외치고 예수 그리스도를 외치고, WEA도 표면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 오직 예수만이 유일한 구원이다, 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십자가를 막 주장해요. 근데 그 속에 담겨진 구성원들과 그 속에서 하는 일들 보니까 결코 우리가 따르지 말아야 할 것들, 성경에서 말하는 질서와 반대되는 것들을 행하는 거예요. 이름만 대면 알만한 유명한 목사님이시잖아요. 근데 그것들을 주최하려고 이미 다 광고를 하고 공지하고 있어요. 쉽게 말하면 저한테도 초대장이 온 거예요. 가을에 하니까 목사님들이 참여해라. 그러니까 여러분, 겉으로 보여지는 것은 평화고 그들과 하나 되자, 그 안에서 복음을 외치자 인데, 우리가 알게 모르게 그 속에서 암암리에 일어나는 일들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오직 예수의 진리를 외치지 않는 그것들을 거부하는 자들과 대화하자, 그들과 손잡자, 이거예요. 그것이 뭐가 잘못됐냐? 예. 겉으로 드러나는 것은 아무런 잘못이 없어요. 그러나 문제는 뭐예요? 그 속에서 영적으로 우리를 피폐하게 만드는, 교회의 본질과 말씀의 본질을 흐트러뜨리는 마지막 마귀의 계략이 아닌가. 저는 제가 내린 결론은 그거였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적당히 하다 보면 그런 단체에 속해서 한 자리 차지해가지고 뭔가 일을 하고 뭐 신문에 얼굴이 드러나고 하면 좋겠죠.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원리에 맞지 않고 말씀의 원리에 맞지 않아요. 저는 그런 결론을 내렸어요. WCC와 별 차이를 저는 느끼지 못했어요. 조금만 방심하면 우리가 어떻게 되느냐? 그래서 그것들을 용납하게 되는 거예요. 마귀의 권세 앞에 지금 삼손처럼 블레셋과 함께 내가 차라리 죽겠습니다 라고 하는 이런 영적인 각오가 필요한 이 시대에, 아, 그러면 블레셋하고도 제가 한번 얘기해 볼게요. 내 머리를 그들이 자르기로 했는데 제가 들릴라를 다시 좀 설득해가지고 다시 한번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마치 이런 식인 거예요. 얼마나 우리의 바로 삶의 문 앞까지 이런 어둠의 권세가 찾아왔는지 모릅니다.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북한하고 사상이 다르잖아요. 물론 나라적으로는 평화를 유지하며 지내야 하는 것이 맞지만 그들이 주장하는 그런 체제, 사상을 신봉하면 되겠어요? 그것들 용납하면 되겠습니까? 그들이 가지고 있는 사상이 그래, 우리는 민주주의긴 한데 니네 것도 참 귀하구나. 그래, 니네 거를 내가 존중할게. 이러면 되겠어요? 그것을 용납하면 되겠어요? 우리나라 보십시오. 우리나라에 법으로 허용을 해서 많은 나라의 이민자들을 받아서 그들을 위한 인권, 그들을 위한 법, 그들을 위한 뭐 법률 상담, 많은 것들을 제도화해서 이런 우리가 용납하지 말아야 할 뭐 이슬람교라든지 잘못된 타 종교, 다른 나라들 이민자들을 다 수용하는 바람에 지금 우리나라는 다민족 국가가 돼버렸어요. 다민족 국가. 그게 세계적인 트렌드다 할지라도 우리가 용납하지 말아야 될 것은 그들과 함께 밀려 들어오고 있는 이단 세력들, 어둠의 세력들, 기독교의 뿌리를 흔들어대는 그런 어둠의 영들이 이 땅에 가득 차 있다는 거예요. 어찌 우리가 그들을 용납하고 수용할 수 있냐는 거예요. 지금 저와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영적인 태도는 삼손처럼 내가 블레셋과 함께 죽기를 구하겠다, 이런 영적인 태도입니다. 어떤 상황에도 나는 마귀에게 굴복하지 않겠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신 이유입니다. 삼손의 최후는 죽음으로 끝나긴 했지만 결코 초라하지 않았습니다. 삼손의 이런 죽음을 그 어떤 목사님, 어떤 신학자도 비판하지 않아요. 저주받고 죽은 인생이라고 그 누구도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30절 말씀 끝에 보니까 삼손이 죽을 때 죽인 자가 살아있을 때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았더라. 그의 마지막 최후의 고백이 28절이잖아요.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나를 무너지게 하고 나를 예배드리지 못하게 하고 나를 기도하지 못하게 한 마귀 권세 앞에 내가 굴복하지 않고 이번만 나에게 힘을 주옵소서. 한국교회, 우리 교회를 향한 예수비전세움교회, 이번만 하나님 힘을 주셔서 우리의 가정에 이번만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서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무너진 단을 다시 한번 이렇게 세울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옵소서. 오늘 이런 믿음의 결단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음 주 한 주간 우리는 기도회로 모일 것입니다. 오늘 이 삼손의 이 믿음의 고백처럼 당당하게 한 주간의 삶을 결단하고 또 하나님 앞에 기도의 소원을 담아서 정성껏 예물을 올려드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의 제목을 올려드려서 다음 한 주간 특별히 고난주간이어서 고난만 생각하는 주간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 마귀로부터 침범받은 모든 악한 역사로부터 우리 교회가 이기게 하옵소서. 우리의 가족이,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의 교회가 승리할 수 있도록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옵소서. 그런 심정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뜨겁게 기도하는 한 주간 되기를 바랍니다. 무엇